29번 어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 문제는 어떻게 푼다? 어법 문제는 각 문항들이 포함된 문장을 반드시 해석을 하시면서 각 문항들에서 어떤 문법 개념을 물어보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 주시면서 각 문항들을 판별해 주시면 된다. 1번 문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항은 여기부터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그러나 우리는 거의 현명하지 않대. 충분히 개인으로서. 뭐 할 만큼 충분히 현명하지 않은 거야? 적응 문제를 해결할 만큼 충분히 현명하지가 않대. 하고 보니까 1번에 어디에 밑줄이 쳐 있어? To solve에 밑줄이 쳐 있죠. 그럼 1번은 뭘 물어보는 거야? to부정사의 쓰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겠죠. 그럼 1번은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되는 위치인지 아닌지를 봐주시면 되는데 앞에 뭐가 있어? enough가 있죠. enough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to부정사죠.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 그래서 enough to 구문이니까 물론 as individuals 때문에 둘 사이가 떨어져 있어도 어쨌든 enough to 구문이니까 to부정사 쓰는 게 맞다 틀리다? 맞다가 되겠죠. 자, 2번 바로 다음 문장이죠. 다음 문장 보시면 도구, 어떤 채집 기술, 그다음에 생태 지식, 사회적인 어떤 배열 이런 것들은 채집인 그룹에서 사용되는 거래. 다시, 그러니까 채집 그룹에서 사용되는 사회적인 배열, 생태 지식, 채집 기술, 도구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하다라는 거야. 개인들이 만들어내기에는. 하고 보니까 2번에 어디에 밑줄이 쳐 있어? being에 밑줄이 쳐 있죠. 그럼 일단 2번은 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 준동사에 밑줄이 쳐 있으니 여기다가 준동사 쓸래, 동사 쓸래를 물어보는 것이다. 즉 준동사 자리가 맞는지 동사 자리가 맞는지를 일단 1차적으로 판별해 보시면 이 글의 주어가 누구죠? the부터 여기까지가 전체가 다 뭐야? 주어죠. 다시 채집인들에 의해서 사용되는 사회적인 배치, 지식, 기술, 도구는 하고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럼 이제 누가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뒤에 보니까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애가 있어? Far too complex 당연히 동사 아니고, for any individual 당연히 동사 아니고, to create 당연히 동사가 아니야. being도 동사가 아니야. 문장인데 동사가 없어. 옳은 문장 틀린 문장? 틀린 문장이니까 2번이 바로 뭐가 된다? 틀린 부분이 되겠죠. 동사를 써야 되는데 being이 들어가서 동사가 없으니까 being을 뭘로 바꿔줘야 돼? is라는 동사로 바꿔줘야. 주어랑 동사가 있는 완전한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비교적 쉽게 2번 판별할 수 있었고, 자, 남은 부분도 보시면 3번도 바로 다음 문장부터인데 우리는 배울 수 있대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어디서? 많은 다양한 환경 속에서 하고 in which에 밑줄이 쳐 있으니 3번은 뭐를 물어보는 것이다? 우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뭐랑 같은 말? 관계부사죠. 즉 여기다가 관계부사를 쓸래 관계대명사를 쓸래를 물어보는 문항이다라는 거. 자, 관계부사랑 관계대명사의 차이가 뭐야? 앞에 선행사 있고 뒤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보면 되겠죠. 그럼 뒷문장만 보시면 우리는 살아간다라는 주어랑 동사 완벽하고, because 뒤에도 보면은 우리는 습득한다 정보를 이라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는 완벽한 문장. 물론 첫 번째 we live 에서 주어랑 동사는 있는데 목적어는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의 동사 뭐야? 목적어가 원래 필요 없는 자동사니까 목적어가 없는 게 완벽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완벽한 거네. We live 완벽한 문장. We acquire information 완벽한 문장. 뒤에가 완벽하니까 관계 대명사 써야 돼, 관계 부사 써야 돼? 관계 부사 쓰는 게 맞겠죠. 3번도 옳은 문장이 되겠고, 바로 다음도 보시면 우리는 훨씬 더 잘 학습할 수 있대. 타인으로부터. 누구보다? 다른 종들보다. 그 다음에 우리는 배울 동기를 부여받는데 타인으로부터. 하고 보니까 이번엔 motivated라는 2번하고 똑같이 어디에 밑줄이 쳐 있어? 준동사에 밑줄이 쳐 있네. 즉 4번은 일단 여기다가 준동사 쓸래 혹은 동사 쓸래를 2번하고 똑같이 물어보는 문항이었다. 하고 보니까 we라는 주어가 있고 이미 are이라는 비동사가 있어. 이미 동사가 있으니까 4번은 동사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왜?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긴 일단 무슨 자리가 맞는 거야? 준동사 자리가 맞는 거야. 근데 여기서 판별이 끝나면 안 되죠. 준동사는 맞지만 motivated 분사죠. 분사. 과거 분사. 즉 여기서는 너 준동사는 맞아. 대신 너 과거 분사야? 현재 분사야? 라는 뭐까지도 판별해줘야 돼? 능동인지 수동인지도 판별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근데 우리 능동인지 수동인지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첫 번째, 의미상. 자, 의미상으로 인간은 타인으로부터 무언가를 배울 동기를 받아줘. 당연히 동기부여 받는다가 해석상 매끄러우니까 의미상 동기부여를 받는다라는 과거분사가 맞는 거고, 두 번째로 문법상 판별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우리 수동태는 문장에서 뭐가 없어야 돼. 뭐가 없어야 돼? 목적어가 없어야 돼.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 수동태죠. 다시, 원래 motivate는 어떤 동사야? motivate A to 부정사죠. A를 to 부정사하도록 동기부여하다. 즉 A가 목적어 자리인데 여기 지금 motivate 뒤에 목적어 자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떻게 됐어? 없어졌어. 어? 원래 motivate A to 부정사 해가지고 A를 B 하도록 동기부여시키다 라는 말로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목적어 있다, 없다? 없다. 목적 없이 바로 to 부정사 왔으니까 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네? 얘 뭘로 쓰인 거야? 문법상으로도 수동으로 쓰인 문항이 되겠다. 그래서 4번도 옳은 문법이 되는 거고, 자, 마지막 5번 보시면 이러한 생리는 허락한대. 인간이 축적하는 걸 허락하는 거야. 어떤 적응 정보를. 근데 그 정보는 뭐래? 발명 능력을 아득히 뛰어넘는 거래. 라고 5번엔 어디 밑줄이 쳐있다? Greatly 라는 부사의 밑줄이 쳐있다. 우리 부사나 형용사의 밑줄이 쳐있을 때는 뭐를 물어보는 거야? 너 이 자리에다가 부사 쓸래? 형용사 쓸래를 물어보는 것이다. 5번은 부사 쓸래, 형용사 쓸래만 판별하면 되는데, 자, 해석상 greatly가 누굴 꾸미는 거야? 뒤에 있는 동사를 꾸미는 거죠. 적응 정보는 적응 정보인데 인간의 발명 능력을 훨씬 초과하는 적응 능력. 즉 얘가 누굴 꾸민다? 동사를 꾸민다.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가 맞는 거겠죠. 즉 답은 몇 번이 된다? 앞에서 말한 2번이 된다.